지금은 아침 러닝하러 가려고 눈 뜨자마자 나왔어요. 밖에 보이시나요? 오늘은 6시에 지금 잠깐 러닝하고 커피 마시고 조식 먹고 하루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졸린데 아침 러닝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침 러닝. Let's go.
아, 엄청난, 엄청난 고성능 스트레칭이었네요.
그럼요.
와, 지금 발목이랑 햄스트링을 동시에 풀고 있어.
그러니까 모든 것이
오, 오. 2, 1.
1, let's go. Yeah.
오. 되게 거창한.
Yeah.
아, 되게 열혈 중학생 같아.
야. 야. 카페 가야지.
내가 가려고 하다 할머니 카페 지금 열긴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머니 카페 go. 가면 3km 되지 않을까요?
아, 약간 부족한데 한 바퀴 더 돌아야 될 것 같아.
그래요. 3 숫자는 봐야지.
아, 근데 뭐 어차피 우리 빨리 일어날 거니까 여기 앉는 게 낫지 않을까? 맡을까? 자리에 앉아 있을까?
그래도 돼, 너무.
어때? 저희 그럼 먼저 들어가 있을게요. 누가 오면
뛰어야지 그래도.
오케이.
안 되면 밖에서 들고
약간 근데 핑계 좋았어.
<laughs> 핑계 좋았대.
걸리? 걸리?
민지님 갑자기 다리 안 아픈 것 같은데? <laughs>
몇 킬로?
새벽 6시 반에 러닝 중이에요. 네.
디어님 CSL로 하세요.
네.
당근으로 이렇게 비싸 쓰는 게 신기하다. 근데 천천히 뛰어도 그리고 쫓아가기만 그리고 디어님 다른 나라 사람들이랑 경쟁.
그리고
미쳐버리겠다. 너무 맛있다.
담배 말고.
아.
너무 배려했다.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오전이었어요. 제 숙소예요. 너무 코지하니 귀엽지 않나요? 마음에 들어. 러닝을 끝내고 집에 숙소에 들어왔고요. 씻고 준비하고 다시 오늘의 투어를 시작하러 갑니다. 아침에 러닝했더니 너무 상쾌하고 그 일본 특유의 분위기가 있는 할머님께서 하는 곳에서 커피를 마셨는데 다 맛있게 먹었고 그리고 가격이 엄청 셌어요. 한 사람당 샐러드랑 토스트랑 커피까지 해서 500엔이었고 그리고 좀 신기했던 건 아직까지 실내에서 담배를 피신다? 그래서 그게 조금 신기했고 또 잘 자서 그런지 컨디션은 오늘 나쁘지 않습니다. 씻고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인원들이 모두 다 미즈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보면 미즈노 신발을 착용하고 있고요. 저도 미즈노. 포토도 있으시고 신발 미즈노. 가방 버스가 오늘 있어가지고 훨씬 수월하게 이동 중이에요. 매번 이렇게 해주세요?
네.
오.
왜요?
지금 여기 뒤에 쭉 앉아가지고 세션도 하고 이런 얘기도 듣고 하는 거래요.
이모와 Two Japanese words, oni and hayai. Then oni is the guy in the middle here. And this is described as demon or mythical Japanese creature in Japan.
지금 밥 먹으러 왔고 여기는 엑스포 안에 있는 식당이고요. 오늘은 야끼니쿠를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야끼니쿠 먹기 위한 티켓을 나눠주고 계시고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면 오늘의 식당입니다. 맛있겠죠? 예. 너무 맛있겠다. 메뉴가 다 통일되어 있어서 밥이 엄청 빨리 나왔어요. 다 통일된 메뉴로 야끼니쿠가 나왔고 아래는 밥, 우동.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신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해서 A, B조로 나누어서 가고 있고요. 저는 B조입니다.
Inside, inside, inside. Today so many people, so <laughs> a little closer. I'm Hata. I'm a Mizuno material developer. And I have two other sides. 8.5. Team Korea and Team Taiwan.
타이완. 이제 게임을 끝내고 다음 장소로 가보고 있습니다. 다음 뭘까요?
Forming technology is mini parts. Shoes.
前打打洞，先打个洞，打洞。
다르다.
Here, this is the message from
한글. 와우.
일본
근데 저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네, 사이즈가 이거.
이거 미스테리 슈즈. 이게 아직 나오지 않은 신발인데 cushioning이 훨씬 좋네. 아, 너무 예쁜데? 그리고 편해요, 발도 엄청. 저희가 엄청 <laughs> 이른 아침에 와서 지금 오후가 돼서야 끝났습니다. 아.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오늘 러닝 갑니다. Morning run. 세계 사람들과 함께 같이 뛰는 morning run. 대표님이 저 아침 못 먹었다고 빵을 여기다 싸주셨어요.
승만 대표님.
도시락 너무 귀여워. 잠깐 빵 먹었는데 너무 맛있다. 오늘도 정착장 미즈노입니다.
오, 멋있는데요? 진짜요?
私、道弘と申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침 러닝 스타트. 날씨가 이렇게 좋아서 오버페이스 하지 않기를.
이게 오버페이스라서 아니,
우리는 우리 페이스대로.
같이 말라니까.
오케이. 거의 5km 두 바퀴 뛰고 있어요. 지금 뛰는데 나도 모르게 날씨 때문에 속도가 빨라져서 사관님이랑 서로 조절해주기로 했어요. 화이팅!
하는 사람 봤어요. 아니, 들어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피 빨갛게 젖어가지고. 진짜 봤어, 나 진짜 봤어.
근데 그게 좀 적나라하게 말하면은 구조에 따라 좀 달라요.
그때 피나는 건 다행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전혀 간섭 없어. 근데 함몰 아니고 좀
함몰이에요?
아니, 이렇게 근육이
작아요.
컨텐츠야.
수위 조절, 수위 조절.
앞머리.
HM으로 해줘요.
인도로 빠지는 거예요.
예쁜데 러닝.
めっちゃ可愛い。
Do you know Socks Up? This is Korean running socks brand.
Ah, really?
They made this for me, this for Osaka Marathon.
Ah, really? わあ、すごい。
Yeah.
かわいい。
<laughs> Thank you so much.
뭐 할지 모르겠는데 한 잔 제가 샀어요.
대박.
이탈리아 문화 중에 약간 다음 사람을 위해서 한 잔. 그랬는데 주인공은 제 저도 한 잔 샀어요. 이렇게 해서 호진님이 안 산 거.
아,
선생님.
김치녀 할게요, 제가. <laughs>
가야죠.
いただきます。
Thank you. 근데 아메리카노가 맛이 없으면 진짜 곤욕이거든. 설탕 넣는 걸 추천드릴게요.
근데 대표님은.
넣어볼게요.
이게 그냥 되게 그냥 뭐 대중적인 커피죠, 그냥 이 정도면. 재료로 따지면.